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사유의 탄생과 발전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사유는 1998년 김대중 대통령 시절 벤처기업 육성을 위한 특별조치법에 의해 숭실대에 생긴 벤처기업 육성 프로그램에 동진화학이 선정되었고, 부설연구소와 카이스트 박사팀이 함께 협력하여 엔진오일의 수명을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는 특수 첨가제 3가지를 발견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엔진을 보호하고 오일의 수명을 늘리는 오일 개발을 향한 집념은 2000년 22만 킬로 무교환에 성공했습니다. 2002년 아주대학에서 연료절감 인증을 받았고 2003년 군납 안전진단 필증을 받았습니다. 2004년 20만 5,790만 킬로 무교환 엔진오일에 성공하며 반영구 코팅이란 원천 기술로 국내 메인 뉴스뿐 아니라 전세계 뉴스에 보도되었습니다. 반영구 코팅 테스트로 대구에서 광주까지, 여의도에서 임진각까지 무오일 주행이 방송되었고, 터키에서는 변호사 입회하에 정비공이 직접 오일을 빼고 무오일 300km를 주행하여 반영구 코팅 기술을 구경방송에 실시간으로 중계방송도 했습니다. 실시간 생방된 역사적 기록물들은 본사의 노력이 맺은 증거의 발자국이 되었습니다. 친환경 녹색성장의 뜨거운 열정과 뚝심으로 소리 없는 혁명의 한 길을 걸어온 회장님이 자랑스런 기업인으로 2010년 시사 인터뷰지에 소개되었습니다. 회장님 스스로 2001년 6월 출고한 산타페를 오일 필터와 에어클리너만 교환하고 부족한 오일만 보충하며 20만 2,188km 무교환 엔진오일을 몸소 실천하였고, 배기오염 줄이기 정책으로 실시된 오래된 디젤차의 폐차를 권유하는 서울시로부터는 매연 허용 범위 20%보다 낮은 6%의 매연으로 저공해 폐차 유해 처리 통보도 받았습니다. 2011년 김점태 연구소장이 취임하여 모든 엔진오일에 첨가만 해도 되는 엔진오일 첨가제를 개발하는 데 성공. 작지만 강한 생명력으로 오늘까지 버티어올 수 있는 터닝포인트가 되었습니다. 2021년 국내외 최고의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신제품 나사유를 출시하였습니다. 2024년 선박엔진의 대가 공태희 박사님을 새로운 연구소장님으로 모시고 이제 동진화학은 바다와 세계로 나아가는 미래 비전을 담아 2024년 드디어 완성형 고농축 나사유를 출시했습니다. 한번 첨가로 5만 킬로. 이제 자동차를 넘어 선박으로 동진화학이 나아갑니다.